IS 선수 출시 이후에 가장 핫했던 그 남자 꿀에 이은 흑 비에이라 대장 시즌의 비에이라가 출시가 됐습니다. 비에이라 찐 8강 63투금 풀투금까지 해주셨고요. 예전부터 비에이라는 짧은 패스 수비를 받고 나왔죠. 월드컵 비에이라는 좀 다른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번 비에이라 스탯 한번 보고 가면은 페이스는 279, 슈팅은 261, 패스 283, 민첩성은 274, 수비 282, 피지컬 291. 짱돌님께서는 적극적 태클, 방향전환 패스, 강력한 헤더, 특성까지 다 바꿔주셨습니다. 지금 적극적 태클 같은 경우에는 하키미가 들어간 것 같고요. 방향전환 패스 같은 경우에는 아마 파토 모드리치가 들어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특성에 파토 선수 2명이 들어간 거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고 활동량은 언제나 그랬듯 보통 높음이어서 수비적인 모습에서는 너무 좋죠. 그리고 키는 6피트 4인치 이렇게 해서 코너킥 때 확실하게 장점 가져가 주죠. 그래서 이대로 해서 한번 오늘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퀘어 해줬다가 B라고 다시 주고, 아, 오, 체감 좋아. 진짜 좋아. 가마치 뻥. 와우. 비에이라. 오, 터치 진짜 체감은 좋다. 확실히 비에이라 체감 딱 그 있어. 키 크고 마르고 굴리트 느낌 살짝 있습니다. 오, 좋아요. 대각갈차. 오, 빠따 좋은데? 야, 구석에 꽂네. 옆금을 치는 거 저런 게 진짜 구석에 꽂히는 슈팅이거든요? 드레 잡은 다음에 benzema 비에이라한테 줬다가 비에이라, 와, 딱 뒤로 빠지네. 벨링엄이 공 잡아주면 뒤로 싹 빠지네. 맞네. 아, 좀 올라오는 것 같다가 벨링엄이랑 야야투레 공 잡으면 다시 내려가. 맞네. 봤죠, 방금도. 딱 벨링엄이랑 야야투레 공 잡으면 딱 뒤로 갑니다. 와, 지금도 뒤에 자리 잡아주고 딱 그게 보여. 야야투레랑 벨링엄 잡으면 쑥 뒤로 빠져. 이렇게 같이 있다가 벨링엄 공 잡으면 쑥 빠지고 비에이라가 공 잡고 비에이라 다시 공 주고 야투 주면은 더 안 올라오지. 봤지? 야투 공 주면 안 올라와. 벨링엄 공 주고 안 올라와, 안 올라와. 저기 뒤로 쭉 빠져주잖아. 와, 진짜 뒤로 쭉 빠져주는 게 좋네. benzema 봐봐, 벤제마가 아래 있지? 그럼 비에이라 내려올 생각 안 한다? <laughs> benzema 비에이라 자리 뺏겨버렸누. 야, 씨, 뭐야 이거. <laughs> 나이스 쇼크로스. 424 같은 경우에 삼각전개 크게 크게 가능한데 443 홀딩으로 잘 못하겠어요. benzema, 라크. benzema 내려왔다? 그럼 비에이라 시간이야. 와. <laughs> 혹시 비에이라 스트라이커 원하시는 분들은 네, 443 홀딩으로다가 benzema 끌어내리면 됩니다. 주고 주고 비에이라. benzema 내리잖아? 그럼 비에이라 올라간다? <laughs> benzema 내리면은 비에이라가 스트라이커야. 아, benzema 올라올 때까지 비에이라 스트라이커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어우. 벨링엄 비에이라 전개 열어주는 거. 비에이라 패스 야무지고. 다시 삼각전개 가볼까? 여기서도 톡. 와, 공 뿌려주는 거 맞돌이.
뻥 샷. 궤적 야물딱지다? 맛있다, 맛있어. 슈팅 진짜 좋긴 하네. 아래 갔다가 다시 benzema 비에이라. 좋아. benzema 스트라이커 자리 비었다 하면은 바로 갔다가 뻥. 뭐지? 오, 왜 되지 이거? 비맨? 확실히 사이사이에서는 더 슈팅할 찬스가 많이 올 것 같은데 갔다가 오, 체감 확실히 좋아. 드리블 체감 진짜 좋아. 실출도 깔끔하고 여기서 감아차기거든? 와우! 라 크로케타 좋아하긴 하는데 체감충이라서 제가 깔차. 와, 이런 빠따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딱 각 열렸다? 대각 깔차? 바로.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비에이라 사야 될 것 같은데? 깔차. 와, 슈팅 좋고. 그래서 공격 켜준 다음에 비에이라 한번 찾아볼까요? 비에이라 중앙 쪽에 있는데 이렇게 올리면 또 파토밀리탕이, 아, 비에이라가 하네요. 코특도 되죠. 확실하게 코특도 가져갈 수 있는 비에이라. 받고 시간 끌어준 다음에 야야투레 빠진 다음에 타라빡 비에이라 깔차. 비에이라 슈팅 진짜 마음에 든다. 이거지. 와, 지금 단계에서는 ISS 비에이라는 리뷰가 끝난 상태고, 약간 지금 흑비가 됐던 게 월비에선 안 될까 그거랑 비교해보기 위해서 월비에이라 계정에 접속을 했고요. 월비에이라 한번 써보면서 과연 지금 월비에이라 6진을 갖고 계신 분들, 7진을 갖고 계신 분들이 넘어갈 필요가 있나 그걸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가 체감도 어제 비에이라 체감은 다 거의 비슷비슷하고 갔다가 아, 오케이, 막아내고 헤딩. 아, 비에이라 그냥 좋다. 아, 비에이라는 다 좋은 것 같은데? 424 쓰면서 깔차 느낌 봐야겠네. 424로 가볼게요. 424. 아, 감사합니다. 딱 테스트용으로 이렇게 마련해주셨네. 파토밀리탕 위로 가서 공 따주고 공 주고. 봐봐, 월비맨 확실히 자리 잘 잡는다. 월비맨도. 하지만 benzema가 이렇게 내려온다. 이 상황에서 ISS 비에이라 했으면 먼저 갔어. 지금 이미 갔어. 이거는 진짜 월비맨이 ISS 비민이었으면 먼저 갔을 텐데 월비맨은 수비적이네. 다시 넘겨봐주고 혼란? benzema가 다시 아, 못하겠어요 형님 이러고 있으면 야야투레 가고 월비맨 안 올라가. 봐봐, benzema 아래에 있으면은 월비맨 아까 뛰어갔단 말이야. 손 벌리면서. 이거 근데 안 올라오네. 다르다 다르다. 다시 혼란하고 benzema 아, 나 못하겠어요, 공격 못하겠어요 형님들, 비에이라 형님 가주세요 이러는데 안 올라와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다시 비맨 주고 다시 갔다가 찬석하고 다시 한번 해서 깔차. 아, 이거 살짝 뜨네. 맞네, 뜨네. 진짜 뜬다. 정확히 알았어. 지금 나온 선수들이 원체 좋아가지고 롱패스 자체의 정확도는 높아지긴 했어. 다 높아졌어. 하지만 이제 궤적 같은 거 진짜 낮고 빠르게 가는 거, 이거 진짜 높게 가잖아. 반데이크, 칸셀루, 다시 한번 벨링엄을 보여드릴게요. 벨링엄으로 이렇게 뚝 찍어서 주는 것도 했을 때 좀 빠르죠? 낮고 빠르게. 이게 방전패의 중요성이야 진짜로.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ISS 비에이라 평가를 한번 해봤고요. 리뷰 진행하면서 혹시 월비에이라에서 넘어갈 만한 메리트가 있나 이런 부분 때문에 ISS 비에이라 사용해보고 그 다음에 월드컵 아이콘 비에이라까지 리뷰를 같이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제가 오늘 써봤을 때는 넥슨에서 오타를 만든 게 아닌가 싶어요. 흑비에이라 같은 경우에는 433 홀딩 기준으로 파토 벤제마가 스트라이커 자리에서 헤매고 있을 때, 아니면 좀 내려와서 전개를 해주고 볼을 소유하고 있을 때 스트라이커 자리까지 올라가 주면서 공격적인 마무리까지 하려고 자리를 잡는 데에 반면, 월드컵 아이콘 비에이라 같은 경우에는 벤제마가 헤매든 윙어가 헤매든 간에 그대로 수비적인 위치에서 계속 고집을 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는 수비적인 안정감을 더해준다. 월드컵 아이콘 비에이라는 수비적인 부분이 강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흑비에이라 같은 경우는 공격적인 부분이 상당히 뛰어나졌다. 스탯 관련해서도 슈팅적인 부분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흑비에이라는 깔차도 낮고 빠르게 잘 들어갑니다. 조금 거리가 먼 곳에서도 낮고 빠른 깔차가 가능해가지고 슈팅이 많이 보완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선수는 지금 CDM이 아닌 CM으로 썼을 때, 아니면 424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좋은 미드필더가 될 것 같고요. 월드컵 아이콘 비에이라 쓰시던 분들은 굳이 공격적인 비에이라를 원하는 게 아니다, 나는 수비적인 역할만 잘하면 된다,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월드컵 아이콘 비에이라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에 이제 흑비에이라 같은 경우에는 영진 기준으로 가격이 한 800억대 돌파하고 있고, 거의 구매하시는 분들은 1000억, 1200억에 구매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까지 지출하면서 비에이라를 넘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월비에이라 쓰시던 분들 크게 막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저 같은 424 유저 아니면 올라와서 마무리까지 가능한 CM이 필요하다, 그런 경우에는 흑비에이라 쓰시는 거 강추드립니다. 이 선수 평가를 하자면 그래서 5점 만점에 4.5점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약발이 3이기 때문에 완전 만점까지는 드리진 못할 것 같고 5점 만점에 4.5점짜리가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선수가 CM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선수가 수비적인 부분이 부족하다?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433 홀딩에도 너무 좋고 424로 썼을 때도 깔짝까지 되는 올갈까지 좋은 그런 비에이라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 맡겨주신 재찬님 그리고 짱돌 비산동 핵이빨 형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